좋아요, 구독!
먼저 나스닥 선물 현재 시세와 더불어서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스닥 선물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국채금리 급등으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하방 압력을 받자 나스닥 선물도 일 점 칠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고용지표가 현재 혼조세로 나타난 가운데 추세를 잡지 못하는 모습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트상 일곱 시 오십팔 분경 최고 이만 천사백사십팔 포인트 선까지 터치를 했다가 아홉 시 삼십삼 분경에는 이만 천이백이십일 포인트 선까지 내려왔고요. 그 이후로는 완만하게나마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면서 현재는 강보합권인 어, 네, 지금 또 약보합권으로 전환을 했네요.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 하락한 이만 천삼백오십칠 포인트 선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스닥과 관련해서 간단한 이슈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계속해서 국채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또 주식시장에 미칠 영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님, 네, 지금 국채금리가 사 점 칠 퍼센트 위까지 올라가는 등 우려감이 좀 높은 것 같은데요. 이것이 주식시장의 하방 압력을 가속화시킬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상당히 하방 압력을 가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죠.
어, 네.
오늘 새벽 한 시인가 이제 국채금리 입찰에 있었는데 상당히 저조했죠.
네. 네, 부진했어요.
그런데 올랐고 또 오늘 새벽에 또 삼십 년물이 또 있어요.
음.
삼십 년에 똑같은 현상을 보여준다면 증시의 압력을 상당히 받을 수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자, 이게 이거하고 이제 더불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릴 게 뭐냐면, 자, 지금 제목에 보시다시피 미증시 하락 경고를 미리 신호를 연준이 보내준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작년, 벌써 작년이네요. 작년 넘어가 보면 십이월 달에 파월이 여기저기 연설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죠. 경제가 너무나도 강하다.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에 일단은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하지만 내년에는 시장이 기대했던 만큼 네 번이 아니라 두 번으로 내리겠다는 그런 이제 셉 점도표 발표를 했죠. 자, 거기에 이제 거기서부터 시그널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연준은 시장에 어떤 기대감을 일단 물거품, 거품을 빼버린 거죠. 그죠? 자, 또 조금 더 돌아가 보면, 자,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잭슨홀 미팅이 있었죠. 자, 그때 증시가 뭐 어차피 금리 인하할 건데 뭐 그런 얘기 계속 이제 파월 신경을 건드렸죠. 근데 결국엔 연준이 파월이 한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증시로부터 자유로운 집단이다. 우리의 목표는 물가 안정이고 노동 안정이다가로 얘 분명히 못을 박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급락을 했어요. 근데 요 신호를 공교롭게 리사 쿡 연준 이사가 월요일 날 발표를 했어요. 자, 그때만에만 해도 신경 안 썼어요. 시장은 또 상승으로 돌아섰죠. 그러면서 어제 뭐가 발표가 됐죠? 졸트. 거기 발표가 되면서 또 에, 낙폭을 키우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쿡이라는 이제 연준 이사가 결국에는 파월의 얘기를 한 번 더 announce 한 게 아닌가, 아, 그렇게 얘기를 일단 정리를 해보고 싶고요. 자, 또 골드만삭스가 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시월경에. 자, 앞으로 십 년간 미국 증시 평균 수익률이 삼 퍼센트에 그칠 것이다. 뭐냐면 너무나 지금 과대 평가가 너무 많이 됐어요. 물론 거품론을 얘기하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너무나 고평가됐기 때문에 상당히 에, 어, 올라가는 것도 다 한계치에 왔다. 그래서 하락의 어떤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겠다. 에, 그런 걸 보여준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 년물, 삼십 년물 장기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내일 새벽에 또 삼십 년물 장기물이 또 입찰률을 상당히 저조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결국엔 다시 한번 주식이 하락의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와 더불어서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자, 어제 같은 경우에 아이에스엠 제조, 서, 서비스 피엠아이가 발표가 됐죠. 자, 팔월 초에 이제 서비스 피엠아이가 발표됐을 때 어땠습니까? 그때 블랙 먼데이가 재현됐을 때예요. 팔월 오일 날. 자, 그때는 조금 수치가 내려왔었죠. 내려왔는데 야, 이거 경기 침체 오는 거 아니야? No landing 아니야. 경기 침체하면서 급락을 했다. 그 다음에 바로 회복을 했지만 이거는 경우 좀 다르죠. 왜? 아까 파월이 한 얘기처럼 너무나도 좋아요. 서비스 피엠아이가. 서비스가. 자, 미국의 삼분의 이 지디피가 서비스로 이루어져 있죠. 제조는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서비스가 너무나도 중요한 그런 데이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상보다 너무나도 주, 좋게 나오는 거예요. 거의 한 육 개월 만에, 그죠? 아니, 그 최근 들어서 가장 뭐 잘 나온 숫자 중에 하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어제 예보가 발표되자마자 나스닥이 급락을 하는 상황들을 연출을 했어요. 그리고 또 어제 졸트 보고도 육 개월 만에 최고치가 나왔어요. 자, 예상은 저번 달보다는 안 좋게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상을 뒤엎고 엄청나게 구인 구직 건수가 많이 나왔다는 말이에요. 자, 이거는 지금 뭐 아직 트럼프가 취임이 되기 전이지만 트럼프가 공약한 사항이 하나 있죠. 자, 불법 이민자 다 정리하겠다. 그런 얘기를 미리 좀 했는데 벌써부터 정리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예, 외국인의 왜 그러니까 불법 체류자 나가다 보니까 구인 구직 건수가 좀 많이 가, 남아 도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역으로 따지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일월 이십일 날 이제 트럼프가 이 점 영 시대를 맞이하죠. 자, 그렇게 되면 불법 이민이 다 정리가 되겠죠. 뭐 한 번에 정리는 안 되겠지만은, 자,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일자리가 좀 많이 남아도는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게 또 인플레 압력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두 가지가 어제 발표되면서 다시 한번 월요일 날 희망을 줬다가 화요일 날 다시 되돌리는 그런 안 좋은 상황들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어제 이런 것들이 어떤 하락의 신호를 좀 보여줬다. 아, 그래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이제 아까 십 년물 잠깐 봤는데 이게 어제, 어제 겁니다. 오늘 제가 오후에 지금 정리를 한 건데 지금 거의 사 점 칠 퍼센트 가까이 찍었어요. 자, 그럼 이게 벌써 일 년 전 가격대입니다. 그러면 과거로 넘어가 보면요. 이게 지금 그 글로벌 금융위기 때 오 퍼센트대까지 갔죠. 자, 그럼 이게 지금 마지노 노선이 십 년물 국채 마지노 노선이 사 점 오 퍼센트예요. 사 점 오 퍼센트 상당히 좀 지속이 됐었죠. 한두 달 정도 지속이 되다 결국에는 사 점 오 퍼센트 완전히 돌파를 하고 사 점 육 퍼센트 완전히 안착을 하고 지금 사 점 칠 퍼센트를 향해 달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이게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뭐가 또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십 년 게 있고 삼십 년 국채 입찰이 있고 그다음에 금요일이죠. 금요일 날 비농업 실업률이, 실업률이 예상보다 안 좋게 나와주면 어떻게 돼요? 얘가 순간적으로 오 퍼센트까지도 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이걸 기업적인 입장이나 또 개인적인 입장에서 상당히 부담이 가는 그런 레벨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오른쪽 보면 시카고 이제 빅스 공포 지수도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아까 잠깐 봤는데 이것도 아까 오후 거고요. 지금 십팔을 넘어가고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빅스는 뭡니까? 공포 지수인데 제가 오늘 십오를 기준으로 합니다. 십오. 십오보다 높으면 시장이 그만큼 공포스럽다고 판단해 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십오를 훌쩍 뛰어넘어서 사부작 사부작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안 좋은 시그널로 인해서 일월 초에 그렇게 썩 좋은 어떤 미증시의 향방은 아니다라고 봅니다. 자, 그런데 이걸 더 단언할 수는 없어요. 이번 주는 그렇게 흘러갈지 몰라도 다다음 주가 되면 일월 이십일 날 되면 트럼프 이 점 영 시대가 열린다 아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때 시장이 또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자, 이번 주만 우리가 컨디션을 보시면서 상승보다는 미증시가 하방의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조금은 농후해 보인다. 그렇게 판단을 제가 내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 좀 더 자세한 얘기를 제가 해드리지를, 해드리지 못하는데 자세한 얘기를 좀 듣고 싶으신 분들은 앞에 자막 보시고요. 예, 이렇게 들어오시면 좀 더 상세한 얘기 백데이터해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스닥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네, 국채금리의 또 영향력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오늘 또 새벽 세 시에 삼십 년물 국채 입찰이 예정되어 있는데 수요가 부진하게 나온다면 미국의 국채금리가 급등하면서 미국 주식시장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예측을 해주셨고요. 또 금요일에 나올 비농 고용지표와 실업률도 잘 살펴보셔야 한다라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또 현재 미국 시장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고점에 대한 우려, 그리고 인플레이션 급등으로 인한 금리 인하 기대감 축소, 또 트럼프의 관세와 이민자 정책 등이 미국 시장에 하방 압력을 계속해서 줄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자, 그리고 마스터님 오늘 보니까 달러 인덱스도 지금 백구 선을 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강달러는 계속 유지가 될 거라고 보시나요?
일단은 뭐 현재 금리하고 이제 커플링해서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십 년물 국채 금리가 계속 올라간다면 이제 달러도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네.
근데 트럼프가 원하는 건 뭐예요?
어.
약달러죠.
네.
그죠? 약달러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자기네 제품 싸게 팔아서 해외에다가 수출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네네.
과연 트럼프가 당선이 바로 돼서 약달러가 빨리 올까? 그것도 퀘션이에요. 이 금리 때문에 금리 레벨이 너무 높아요.
음.
이 그 십 년물 급치 금리는 이제 인플레이션하고 그다음에 지디피의 이제 복합체죠.
아.
그러니까 이 지금 지디피도 너무 좋잖아요.
네. 음.
아까도 지디피 나왔는데 사 분기 때 뭐 삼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이상까지 간다고 얘기를 하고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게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에, 십 년물 국채가 떨어지지 않는 이상 강달러 현상은 당분간 상당히 지속될 가능성이 높겠다. 그렇게 판단을 하고 또 걱정입니다. 어쨌든 우리나라 환율 오늘 천사백오십 원까지 왔는데 이게 또 발목을 잡아버려요.
그러니까요. 네. 환헤지도 이제는 더 이상 작용을 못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니까 좀 걱정입니다. 우리나라 뭐, 뭐 대, 대내적으로 불안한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 불안 이슈도 있지만 그걸 번외적으로 하더라도 일단 미국 자체 내에서 강달러가 계속 유지된다는 거는 상당히 우리 주식 시장에도 안 좋은 또 그런 상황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아직 시장이 지금 장, 아직 장 안 열렸으니까요. 그죠? 좀 더 지켜보시고, 또 이제 염려가 되는 게 뭐냐면 내일 또 이제 지미 카터 대통령 서거로 인해서 내일 또 휴장이잖아요.
네.
그죠? 그럼 우리도 이제 또 마음 졸이고 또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근데 이제 대신 선물은 열립니다. 해외 선물은. 그러니까 저한테 오십시오. 앞에 자막 보시고 들어오시면 해외 선물 보면서 또 어떻게 또 우리나라 미국 휴장이지만 금요일 날 국내 주식을 어떻게 투자할 거에 대한 우리가 답도 제가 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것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트럼프가 원하는 것은 약달러이지만 현재 미국의 국채금리가 높은 수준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커플링되는 또 강달러도 어, 달러의 급등도 계속해서 이어질 수도 있겠다라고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가야 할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인베스팅닷컴에 따르면 현재 기술적인 분석 어떻게 하고 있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 기준으로는 매도 사인을 주고 있습니다. 열두 개 지표들 중에서 네 개의 지표가 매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또 시간당으로 해서 봤을 때는 적극 매도인데요. 열두 개 지표들 중에서 여덟 개 지표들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 에이디엑스, 씨씨아이, 하이로스, 오실레이터, 알오씨, 브랜베어 파워 지금 이 지표들이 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스터님의 의견은 어떠하신지 팻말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스터님 팻말 준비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빠밤. 네, 매도 사인을 주셨습니다. 일단 또 새벽 네 시에 FOMC 의사록 공개도 있기 때문에 오늘 전략이 중요할 것 같은데 지금 매도는 네 시 전인가요? 아니면 후인가요?
지금부터 진행형인데 아무래도 네 시까지 상당히 혼조된 시장이 펼쳐질 거예요.
네. 음.
아까 이제 열 시 십오 분에 에이디피 민간 고용 지표 발표가 있었고, 그거는 좀 안 좋게 나왔죠.
네.
그러면 이제 그렇죠.
네. 삼십 분에 또.
근데 안 좋게 나왔으면 어떻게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을 거다 판단하는데 또 바로 십오 분 있다가 신규 추가, 아니, 수당 청구 건수가 나왔어요.
아. 네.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거는 또 좋게 나왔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혼조가 되는 거예요. 그죠? 혼조가 되기 때문에 이게 새벽 네 시까지 이런 상황이 상당히 연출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오늘은 하락세가 유력해 보이지 않느냐.
음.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자, 십이월 FOMC 때 파월이 분명히 얘기를 했죠. 예, 상당히 매파적인 발언을 했어요. 그 매파적인 발언. 그리고 요 근래 드물게 모든 연준 만장일치가 안 돼서 통과가 됐어요. 불만을 표시하는 연준 위원들도 몇 명 있었고, 그죠? 뭐 금리를 왜 내리냐? 지금 내릴 때가 아닌데, 그죠? 뭐 그런 내용들이 더 보완이 되면서 조금 매파적인 어떤 의사록이 공개가 되지 않겠느냐, 아, 그런 판단 하에서, 예, 물론 네 시까지 뭐 매매를 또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안 계시는 분도 계시지만 혹시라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죠? 제 의견을 좀 참고하셔서 거기에 방향을 잘 잡으시고 어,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한번 들어볼게요.
네.
자, 일단 월초죠. 이천, 그러니까 매달 월초가 되면 항상 월봉을 먼저 분석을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첫 주 먼저요. 자, 지금 이제 도지형 캔들이죠. 근데 방향을 정확히 맞, 뭐 잡기 못하고 있어요. 이제 뭐 며칠 지나지 않았으니까, 그죠? 거의 지금 이제 오늘 오 일 됐는데, 자, 어쨌든 윗꼬리는 조금 좀 세게 달리는 상황들이에요. 그래서 도지형을 봤을 때는 방향이 정확히 안 잡혔기 때문에 어디로 갈지는 아직은 모르겠다. 그래서 주봉을 한번 먼저 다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은 딱 보니까 답이 나오네요. 윗꼬리가 세게 달리는 어떤 몸통이 아래로 좀 쏠리는 그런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혼조된 시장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주봉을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하방의 어떤 그런 포지션을 취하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일봉 잠깐 볼게요. 일봉. 자, 일봉도 지금 딱 전일 종가 근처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죠? 네, 밑에 이제 요게 이제 이십일선이죠. 이십일선. 하방 요게 있는 게. 자, 이십일선에서 정확히 타치를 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오늘 관전 포인트보다 일봉을 보시면서 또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그러면 이십일선이 붕괴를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럼 오늘 하락장이 되겠죠. 지지를 해주면 오늘 상당히 혼조된 시장이 되겠다. 그렇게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일봉 분석해드리고, 자, 진입가 더 드려야 되겠죠. 자, 진입가 오시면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해외 여기 있는 이제 이 해외 선물을 시청하시는 어, 많은 시청자분들이 이 캔들선을 항상 중심으로 해서 보셔야 돼요. 자, 캔들선은 뭐냐? 즉 오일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오일선은 일주일 동안 세력가들이 또 개미들 다 포함해서 일반 투자자들 포함해서 다 만들어 손을 바로 오일 이동 평균선이라고 하죠. 그럼 오일 이동 평균선이 기준 점이 되는 거예요. 기준선이 되는 거예요. 기준선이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투자를 하면은 간단하고 심플하게 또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여기를 보면 아까 여기까지 타치 올라왔어요. 여기 요 자리죠, 요 자리. 요 자리가 지금 거의 십육 시 삼십 분 자리입니다. 유럽장이 열리기 바로 전인데, 자, 요 자리가 지지를 해주고 올라, 올라갔죠. 그래서 이일삼칠사 정도에서 여기서 뭐 올라가려고 좀 노력을 했으나 그래서 여전히 저항을 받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더 꺾이고 있죠. 그럼 넓게 보셔야 돼요. 넓게. 어떻게 넓게 보느냐. 자, 이렇게 넓, 넓게 보는 게, 잠깐만요. 네, 넓게. 자, 이걸 쌍봉으로 보셔야 돼요. 이렇게 쌍봉으로 이렇게 보셔야 되는 말이에요. 넓게. 그래서 차트를 작게 보시면 안 돼. 크게 펼쳐 넓게 보시면 얘가 하방인지 상방인지를 정확히 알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크게 넓게 보시면 여기서 저항을 받고 있는 거를 우리 시청자들이 정확하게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자, 진입가는 이일삼오육, 이일삼오육에서 저항을 받아준다면요. 삼오육에 저항 받아주면 오늘 혼조된 시장이니까 길게 수익 내실 생각하지 마시고 이일삼오육에 되면은 한 육십 틱에서 한 백 틱 정도 수익을 내고 빠지실 걸 권장을 드릴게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일삼오육에서 저항 받아주면 거기서 진입해 보시고요. 이일삼삼육 딱 팔십 틱 정도가 되네. 이 정도까지 해서 수익으로 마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여기 또 근거가 육십 일 이평선이 강력하게 저항을 받고 있고 우하향을 하고 있죠. 그래서 단타적으로 봤을 때는 상방으로 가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투자 전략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나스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을 눌러보세요. 실시간 경제 뉴스, 투자 전문가들의 다양한 시황과 정확한 분석, 또 알찬 투자 정보까지 신뢰할 수 있는 저희 서울경제티비와 함께하세요.